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말을 더해 전해드리는 세상을 말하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사연 하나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그 전에 먼저 한국의 지역적인 특성에 대해 먼저 얘기를 나눠보죠. 우리나라 영토는 대부분이 산으로 이루어져 있죠? 인구 밀도가 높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인데요. 그래서 다양한 선택지가 없이 대부분의 주거 형태가 아파트인 걸 외국인들도 금방 알아챌 수 있습니다. 어느 지역을 막론하고 수많은 아파트가 딱 맞는 퍼즐처럼 빼곡하게 들어서 있는 모습을 어디서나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도 십 년대 이후 전국 도심권에는 아파트를 더 이상 지을 땅도 부족할 정도라는 얘기가 돕니다. 그만큼 포화 상태라고 봐도 무방하죠. 하지만 아파트 단지는 한국의 모든 특성을 고려했을 때 최적의 주거 환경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건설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도시의 주거구역이 하나같이 비슷한 아파트 단지로만 채워진다는 비판도 피해가기 어려웠죠. 어떤 책에서는 아파트를 보고 인간 보관용 콘크리트 캐비닛이라고 우스갯소리로 표현할 정도인데요. 이십삼 년을 기준으로 봐도 한국인의 과반수가 아파트에 거주하는 걸로 집계됐습니다. 이렇게 한국에서만 유일하게 볼 수 있다는 아파트 풍경들. 결국 우리한테는 아파트가 일상과 익숙함 그 자체이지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문화적 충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과연 외국인 입장에서 신선해하는 포인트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처음 아파트 단지를 본 외국인들은 경악의 반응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특히 서양인들의 경우 아파트라는 구조 자체가 흔하지 않아 더더욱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다고 하는데요. 다닥다닥 좁은 건물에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걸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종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국의 아파트와 관련된 글들이 많이 올라오기도 했었는데요. 그런데 한류의 세계화로 인해 이제 한국의 모든 것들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오로지 부정적인 시선만 가득했던 한국 아파트에 대한 해외 네티즌들의 인식이 완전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전 해외 커뮤니티에 한 유럽인이 한국 아파트에 대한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개인적으로 한국 주거시설인 아파트가 감옥처럼 느껴졌다고 하는데요. 충격적인 반전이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 먼저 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아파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몇 달 전에 저는 한국 아파트에 대해 엄청난 욕을 퍼부었던 사람이었어요. 감옥 같다고까지 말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우연한 기회로 한국에서 아파트 생활을 체험하게 되었는데요. 그 경험을 공유하고 싶어서 글을 쓰게 됐어요. 한국 아파트의 외부 디자인이 저를 실망하게 했던 것은 사실이에요. 그래서 예상대로 실내도 별로일 줄 알았어요. 근데 내부로 들어선 순간 제가 저지른 오해에 대한 반성이 밀려왔어요. 실내는 너무 아름답고 현대적으로 꾸며져 있었어요. 거실은 넓고 편안한 분위기였고 부엌은 모던한 디자인으로 편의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었어요. 넓은 거실, 모던한 부엌, 그리고 탁 트인 창문으로 밝은 햇살이 들어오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실내 장식과 가구들도 세련되고 고급스러웠어요. 또한 침실과 욕실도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어요.
특히 창문 밖으로 보이는 경치가 환상적이었어요. 한국의 아름다운 풍경을 조망할 수 있어서 엄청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머물렀던 아파트 건물 안에는 편리한 시설들이 많아서 생활하기 편했어요. 피트니스 시설, 수영장, 커뮤니티 공간 등이 있어서 주민들에게 다양한 편의를 제공하고 있었어요. 이런 편의시설도 같이 있는 아파트라면 충분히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겠다 싶었어요. 사실 다른 나라의 주거 문화를 이해하기가 좀 쉽지 않은 게 저는 건축가거든요. 그래서 어떤 나라를 가도 제가 묵는 숙소의 형태에 따라 분석하는 걸 좋아해요. 한국 아파트먼트는 사실 저한테 그렇게 좋은 집이라는 인식이 없었던 곳이에요. 그런데 직접 살아보니까 그곳에 사는 사람들에게 딱 맞게 잘 지어졌다는 게 느껴졌어요. 이번에 한국에서 지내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건축이라는 게 그저 보는 사람들의 눈에 예뻐 보이고 멋져 보이면 다가 아니라는 점이요. 실제 그 안에서 생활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생각보다 훨씬 많이 고려해야 한다는 걸 여기서 느꼈어요. 한국 아파트에 대한 선입견을 깨지니까 외부와 내부의 차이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어요. 말로만 들어봤지 실제로 볼 기회가 없었는데요. 이렇게 직접 몇 개월간 살아보면서 겪어보니까 한국 아파트를 생각했던 저희 편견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번 경험을 통해 저는 새로운 관점을 얻게 되었어요. 사람들이 외관으로만 판단하지 않고 내부의 아름다움이 오래 봤을 때 훨씬 좋은 점이라는 걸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 주거시설이나 아파트먼트에 대해 오해를 할 텐데 저처럼 직접 경험해볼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준 한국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저의 편견을 바꿀 수 있도록 해준 한국 아파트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혹시 저처럼 놀라운 경험을 한 사람들이 있나요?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제 이야기를 공유한 것처럼 저도 여러분의 다양한 사연을 듣고 싶네요. 아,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한국 아파트먼트에 대한 의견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참고로 아파트먼트를 어떻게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알려주시면 고맙겠어요.
내용은 여기까지가 끝이었습니다. 외국인들에게 과거에는 그저 감옥으로만 불리던 아파트가 이제는 지상낙원으로 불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K문화의 힘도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그래도 진짜 우리가 사는 곳이 진정한 지상낙원이 될 수 있도록 슬기로운 공동주택 생활을 실천하는 적극적인 노력도 필요한 것 같네요. 그럼 관련 해외 반응 어떤지 함께 보시죠. 한국은 출입구 높이가 평균적으로 얼마나 되려나? 우리 회사 본사 갈 때 너가 말한 아파트처럼 생긴 거 엄청 많이 지나쳤는데 보면서 미친 거 같다고 생각했음. 한국에서도 단지 단지라고 불러. 단지는 단지, 복합건물 컴플렉스를 의미하는 거고 뭐가 됐든 그냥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 근데 한 가지 확신하는데 너가 머물렀던 아파트.
엄청나게 비쌀 거야. 맞아. 서울 집값 미쳤어. 나는 너가 그렇게 변할 거라고 이미 정답을 알고 있었어. 내 한국 친구들은 외관이 낡고 별로인 아파트 보고 모두 구축이라고 부르던데. 별로 상관없는 얘기긴 한데. 저게 바로 내가 한국을 떠난 이유 중 하나야. 어딜 가나 우중충한 복사, 붙여넣기 아파트들 뿐이니. 이건 개인적인 질문인데 그런 아파트들 외관 보면 왜 다들 회사 로고를 그렇게 크게 붙여놓는 거야? 난 큼지막한 로고 좋던데. 특성을 보여주는 거야. 기업 돈은 엘에이치에서 짓는 거니까. 와, 근데 진짜 멋지다. 땅이 좁은 나라에서 저런 방식의 집은 효율적일 듯. 아무리 욕해도 실제로 거기서 사는 사람들만큼 고충이 있진 않으니까. 남들 말은 무시하는 게 좋지. 난 저걸 닭장이라고 불러. 말 그대로 닭장. 하하, 나도 한국 삼 년 넘게 살고 있는데 내가 사는 아파트를 토끼장이라고 부르는데 크크. 그건 말이 안 되지. 저 아파트에 대한 모든 게 자본주의 경제의 산물인데. 사실 재벌들이 지은 거니까 봉건주의적 과두제에 가까울 듯. 너가 말한 그 건물은 나한테 그냥 아파트 건물이야. apartment가 아니라 그냥 apart 아파트라고 부름. 아파트 단지라고 불러. 아마 일본어 단치랑 같은 한자를 사용할 거야. 일본어 단치는 복합 건물 단지를 의미하는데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편의성 때문에 저런 아파트 단지에 살고 있어. 하지만 그들의 꿈은 마당 딸린 집에 사는 거지. 나도 우리 가족들이 푸른 마당이 딸린 집에 사는 걸 꿈꿔왔어. 하지만 백만 달러가 넘는 아파트를 사려고 애쓰고 있지. 근데 사실 그렇게 큰 돈을 모을 능력도 안 돼. 그래서 너무 슬퍼. 맞아, 서울 집값 미친 수준이야. 그게 모두의 꿈은 아닐걸. 우리 시댁 식구들이 강남에 살고 있는데 도시 밖으로 이사가는 걸 반대해. 더 많은 땅과 편리함 사이에서 저울질하는데 그중에서 솔직히 필수 서비스의 근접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더라고. 이 둘을 교환할 만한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나 봐. 강남에는 세 개의 메이저 병원이 다 있어. 강남 세브란스까지 하면 네 개. 다른 병원들도 앰뷸런스로 삼십 분 내 거리에 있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강남을 떠날 수 없어. 왜 못 떠나는 건데? 그냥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의료 서비스가 필요해진다는 뜻이야. 강남엔 의료 서비스가 정말 많으니까. 필요한 서비스를 받기 위해 굳이 멀리 갈 필요가 없는 거지. 시댁 식구들 중 몇 명은 지방에 살고 있는데 집에서 차로 한 시간이 안 되는 시골에 작은 땅을 샀어. 작은 오두막 같은 집을 지은 사람도 있고 큰 정원 딸린 집을 지은 사람도 있고 두 가지 다 있는 사람도 있어. 나이를 먹을수록 그런 곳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더라고. 난 그런 데서 살고 싶진 않지만 하루 이틀 휴가 보내기엔 정말 좋은 것 같아. 가격대는 잘 모르지? 그치? 응, 미안 몰라. 십 년 정도 돼서 도시에 살고 있는 한국인들은 텃밭이나 사이드 정원을 원하지. 마당도 좋지만 관리를 해야 해. 주거 형태에 따라 장단점이 있어. 너가 얘기하는 아파트들은 아마 위치에 따라 오십만에서 이백만이 넘을 거야. 미국 달러로 얘기하는 거임?
어서와, 이게 자본주의야. 계속해서 치솟는 집값. 너가 찾는 슬랭이 아마 성냥갑 아파트일 거야. 일반적으로 직사각형 모양의 다양성도 부족하니까. 좀 더 현대적인 아파트들은 아파트라는 말을 빼고 스카이타워, 리버하임, 서밋 같은 이름들을 쓰더라고. 정부가 지은 특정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을 부르는 슬랭도 있어. 내가 생각했던 대로 계급 계층이 좀 낮은 거랑 상관이 있구만.